이 코로나 시대에 잘 나가던 업종하면 집에 머무는 시간이 늘면서 가구 인테리어가 인기를 끌었고 또 배달 서비스와 집에서 가까운 편의점이 소비자 발길을 잡았는데요. 대다수 업종들 거리두기가 풀리면서 예전만 못하다는데 유독 편의점만은 여전히 잘 나갑니다. 그 이유를 김충영 기자가 알아봤습니다.
도시락을 먹는 손님들로 편의점 한 테이블이 만석입니다.
식당은 구천, 팔천 원이잖아요. 그거 한 번 먹을 게 거의 편의점 두 끼, 두 끼 정도 해결할 수 있죠.
아예 두부, 계란, 콩나물 등 장을 보는 손님도 있습니다.
그래서 확실히 물가가 많이 오른 것 같고 마트에서 장을 보면은 큰 품목 위주로만 판매를 해서 집에 두면은 버리게 되는 경우도 많은데.
고물가에 점심 한 끼 만 원이 충분하지 않고 대형마트에서 장을 보면 일이십만 원 훌쩍 나오는 상황이라 비교적 저렴한 가격으로 다양한 메뉴를 즐길 수 있는 편의점을 찾는 겁니다. 실제로 최근 한 편의점 업체가 이 분기 실적을 공개했는데 매출이 전년보다 십삼 퍼센트 늘었고 다른 업체도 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매출 규모 역시 지난해 편의점 삼 사가 마트 삼 사 매출을 근소하게 추월했는데 올해는 격차가 더 벌어질 것으로 보입니다. 사회적 거리두기는 풀렸지만 고물가란 새로운 특수가 생긴 겁니다.
간편식 도시락을 포장해서 가시는 경우가 많이 늘어난 것 같습니다. 대량 구매를 하시기보단 소량의 생필품을.
칠월 소비자 물가지수는 일 년 전보다 육 점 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고물가에 지친 시민들이 허리띠를 졸라매고 있습니다. 티비조선 김충영입니다.